인데요?
그니까. 음파 한번 피해보실래요?
음파 한번 피해보래.
하! 하!
다 죽었다. 아이고.
이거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이긴 거 같은데?
끝.
어, 끝났는데?
게임 끝.
게임 끝났다고요?
게임 끝나, 퍼블 다운.
핸디캡이요?
이거 뭐예요?
집 갔다 와요, 집 갔다 와요.
이거 끝난 거 아니에요?
집 가요. 일 킬 주고 시작한대요, 일 킬 주고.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아, 존나 웃기다. 미드에서 구경해야지.
아, 뭐, 이 정도 핸디캡 줘야지.
보고 싶다.
미니언, 미니언 나오면 시작해요.
저 탈진도 없어요, 이제.
네.
아, 빨리.
아, 아, 웅아 어때?
어, 핸디캡으로 일 킬 주고 시작했어.
압도적이야? 아, 주, 아, 주고 시작했어?
어.
그래도 저분, 아, 저 아까 저, 저기, <laughs> 빅토르 하는 거 보니까 피지컬 오지던데. 그래도 힘들긴.
키, 근데 킬 주려 했던 거 맞아요? 탈진 왜 썼어요, 그러면?
그냥요. 필요 없어서요.
이, 일부러, 일부러, 일부러 페널티로 탈진 빼주셨나 보네.
아, 나 경험치 먹을 수도 있을까? 여기 있어야겠다.
그냥 구석에 짱 박혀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아까 뽀삐님도 피지컬 좋고, 아까 불치님도 피지컬 진짜 소름 돋게 하던데?
어이, 아파, 씨. 피지컬. 피그, 피그.
그래봐야 실버인데요, 뭘.
아니에요. 자기 티어 못 찾아먹는 사람들 많아요. 주변에 팀 이상하게 잡혀서 영혼의 고통 받는 사람들 있어요.
이거 뭐, 뭐 선마해야 되지?
영원히 고통받을 것 같아요.
어, 이거 베인, 어, 이거 어떡해, 이거. 나 씨에스도 못 먹네?
씨에스 못 먹을 수밖에요. 리신 진짜 잘하면 베인을 딸 수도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피지컬 차이가 심해야.
그,
어, 힘들다. 어우, 존나 세, 삼 타.
아, 존나 궁금하다. 아, 씨.
아, 개재밌다, 이거 보는 거.
웅아, 너 재밌냐 지금?
어, 존나, 존나 재밌어.
저 이게 땄는데?
땄다. 게임 끝났다.
끝나? 아, 뭐야? 우리 들어와, 이제 들어왔어.
보지도 못했어요.
<laughs>
저,
아, 졸라 진짜.
저 두 번 땄어요.
두 번 다운. 아, 그러니까 이거 관전으로 하지 말고 같은 팀 해갖고 그냥 보는 게 나아.
아, 두 번 따요. 아, 그럴걸. 일부러 그냥 방해될까, 방해될까봐.
사, 삼 분, 삼 분 기다려야 되잖아.
맞네. 첫 삼 분 기다려야 되는데, 아, 내 생각 잘못했다.
이거, 뭐, 이거, 뭐, 뭐, 뭐예요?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핸디캡이에요?
아,
예.
아, 삼 킬, 삼 킬 하자, 삼 킬, 삼 킬.
저 집 가요, 그러면?
삼 킬.
네, 삼 킬 해요.
삼 킬.
네.
리신님 일 킬만 더 따면 됨, 이제.
아, 베인님이 첫 번째 킬 줄 때도 아예
아, 그래요?
가만히 있었어.
아예 저거, 저거를 하셨네.
아, 이제 보고 있는겨?
에, 어, 차이를 보여주셨네.
아.
앞에 가서 가만히 있다가 Q 맞아주시고 했는데, 딜교를.
아니에요. 제가 그거 피해봐라 하고 딱 쐈는데 맞은 거예요.
어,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음파를 피해봐라 하고 쐈는데 저분이 못 피했어요.
아, 정글이나 먹어야겠다.
아, 못 피한 게 아니라 첫 번째는 그냥 킬을 주신 것 같은데?
그런가?
아, 첫 번째는 킬 준 거임.
네, 핸디캡, 핸디캡.
자, 이제 두 번째 시작합니다. 재밌는데?
그죠? 재밌죠?
오, 진짜 재밌네?
<laughs>
개꿀이다.
어? 아, 기분 나빠.
가렌, 야, 너 가렌 존나 귀엽다. 덩실덩실 거리고 다녀.
어, 움직이고 있어.
어. 지금 이제 미니언 만났다. 리신이 롱소드의 청갑을 갖고 시작했네.
어, 뭔가 좀 팽팽한데? 어.
베인님이 경험치도 먼저 느리게 출발했고,
올, 올스타전이야, 올스타전.
템도 하나 낮춰서 시작했고.
님들 올스타전 봤어요?
네.
예.
그, 그거 생각난다.
아, 존나 재밌어, 이거 보는 거.
어, 스릴 있는데, 이거?
개잼.
리신 대 베인이라?
이 베인은 물몸이고. <laughs>
저 잡았어요.
끝나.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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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이때, 이때 씨에스를 못 먹는데요. 그 소리 하신 거구나.
아, 지금 시간이 일 분 남았어.
아, 그래요?
아, 돈이 지금, 지금 현금이 없어가지고.
아이고.
집 가서 다시 들어오면 안 돼요?
그래요? 멀어요, 많이?
아니요? 한 오 분?
이건 핸디캡이 아닌 것 같은데? 아, 하기야. 그, 막, 롱소드 청갑 시작했으니.
아, 아이고.
이거,
아니, 근데 일 킬 주고 템 차이 나서 시작한 거 치고는 베인이 킬을 많이 가져갔.
아니, 이게, 이게 돈이 추가되면 안 돼서, 지금 현금 없어서.
거기에,
리신님 게임 나왔어요?
저요? 안 나왔는데?
네.
게임 나와야 돼요.
아, 그래요?
일단,
저, 나왔, 나왔어요.
아쉽다. 더 보고 싶었는데.
아니,
나왔다고요?
네. 베이님, 베이님이 가신 거예요?
일단, 누가 이겼어요?
어, 베인님 가심. 이거, 그, 그분이 이기심.
베이님 가셨어요?
네네네.
가셨네.
저분 튀, 튀었네?
네?
튀었네?
튀어.
저분 튀었, 튀었어요.
근데, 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뭐 원딜은 잘 못하는 사람인 것 같은데?
저, 저분 튀었어.
일단 들어와요, 나와서.
아,
초대했으니까.
네.
네네, 들어와서 합시다.
님들, 제가 사실 챌린저예요.
네? 어. 챌린저예요?
네.
알고 있어요.
에?
알고 있었어요.
어떻게 알아요?
싸우는 거 보면 알지 않을까 싶은데?
아니, 저 브론즈라고 무시했잖아요.
무시 안
무시한 적, 무시한 적
어, 무시한 적 없었어요.
했는데, 저는.
없는데.
아이, 거짓말하네?
그냥 가만히 입 닫고 있던 거 못 봤어요?
에?
가만히 입 닫고 있던 거 못 봤어요?
아이, 거짓말하네.
두 분은 가만히 입 닫고 있었고, 저는 되려 설명해 드렸는데? 무시 안 했는데?
아, 혹시 누가 뭐 귓말했어요? 아니, 사실 제가 그냥 조용히 하려 했는데, 빅토르님이 너무 저를 괴롭히시더라고요. 아니, 너무 괴롭혀.
<laughs>
너무 괴롭혀, 나를.
아니, 그래서 일 대일 하라고 그냥 가만 냅둔 거예요. 아니었으면은 의상할까봐 시키지도 않았어요.
아, 그래요?
뭐가.
아,
빨리 와요. 오기나 해요. 빨리 시작하게. 네 명 다 기다리고 있잖아.
아, 다 있어요?
에, 또 와요. 그리고 제가 쓸데없이 친절하게 설명했잖아요.
아,
아무리, 아무리 내가 설명을 안 한다 그래도, 아, 뭐지? 브론즈가 아무리 못한다 해도 이 정도 설명까지는 필요 없어요.
아, 그렇구나. 음, 알겠습니다.
빨리 와요.
<laughs> 야, 나 도중에 저 빅토르 새끼, 베, 아, 베인 새끼, 그, 그러니까 도중에 뭐, 도중에 어떤 새끼가 막, 아, 저 지금 일 분 남아가지고 막 가야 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러는 거 다른 새끼인 줄 알았거든? 다른 새끼인 줄 알았거든? 어? 다른 새끼인 줄 알았어. 저 일 분 남아서 가야 돼요. 막 이러는 거 다른 새끼인 줄 알았거든? 그게 베인이더라? 그게 베인이더라? 저 일 분 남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 막 울라 그러던데? 저 일, 일, 일 분 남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집에 와서 해도 되나요? 저 이, 이, 일 분 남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집에 와서 해도 되나요? 현금이 없어서. 제가 절대 도망가는 게 아니에요. 현금이 없어서 집에 가서 할게요. 저, 죄송해요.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씨발. 아, 졸라 재밌다. 내가 옛날에 이거를 존나게 말해, 존나 많이 했단 말이야. 아니, 베인 병신 새끼가 솔직히 일 레벨에 그거 킬 준 거 절대 페널티 아니야. 그거 절대 페널티 아니야. 그거 절대 페널티 아니야, 그거. 그 새끼가 안 뒤지, 안 뒤지려고 익적 걸고 포션 두 개 먹은 걸 내가 봤어. <laughs> 씨발, 진짜. <laughs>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존나 웃기네.